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모티스 강의 영상인데 오랜만에 강의 영상으로 돌아왔죠. 지금까지 올라온 유튜브의 모티스 강의 영상을 보다 보면은 거의 브롤볼에서 누구나 아는 트릭슛 하는 법, 드리블 하는 법 이런 영상들이 대부분이었던 게 너무 아쉬워서 오늘은 제가 조금 더 고급진 모티스 gem grab 버전 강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모티스의 기본 세팅은 이렇습니다. 전돌의 재장전 가젯에 피해 기어 아니면은 가젯 플러스 일 or 신화 기어로 이렇게 피해 기어는 무조건 고정으로 챙겨주고요. 세팅은 알았으니 다음은 운영입니다. 모티스가 원거리 라인전 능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우선 초반에 상대의 조합을 보고 어떤 라인에 가야지 이길 수 있는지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판단을 내려둬야 합니다. 이길 수 있는 라인이 있다면 파고 들어가시고 이길 수 있는 라인이 없다면 들어갔다 빠졌다 하면서 궁극기를 채워 천천히 운영을 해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운영을 하다가 하이퍼 차지가 생기면 한 번에 게임을 터트리는 게 모티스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이퍼 차지를 빠르게 돌리기 위해서는 궁극기를 이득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일 인궁이라도 아낌없이 사용해주는 게 가장 좋다는 거 머릿속에 각인을 해두고 가셔야 돼요. 간혹 가다 보면은 모티스의 궁극기를 엄청 아끼면서 진짜 매드 무비 각 아니면 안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대충 이론은 이렇고 실전 플레이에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는지 같이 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판에서 만만한 게 뭐가 있죠? 맞습니다. 바로 모 초반이랑 보입니다. 대릴인데 긁고 빠져요. 두 대 교환했으면 이득이죠, 궁극기. 아야. 여기서 한번 미드 찌를 각을 볼까요? 나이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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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아. 피했죠? 네, 좋아요. 좀 더 해주고. 나이스. 여기서 라인 잡아주겠습니다. 오케이. 자, 왼쪽으로 빠져줄게요. 벽 끼고 있으면은 뭐가 그래도 미드 째기 힘들거든요. 계속 어그로 끌어주면서 죽지만 않고 이렇게 깔짝깔짝 플레이해줘도 돼요. 라인만 잡아줘도 괜찮습니다. 상대 입장에선 그냥 모티스란 존재 자체가 부담이기 때문에. 잡았죠. 어, 어, 피하고. 그렇지. 잘 빠져나왔어요.
일단 잼 확보해주겠습니다. 하나. 이제 빠져. 이러면은 두 번째 판도 핑퐁 잘하다가 한 번 딱 캐리하니까 이겼죠. 계속 살다가 킬 캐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네요, 저는. 상대 위치 레온, 진, 스튜인데 레온이 그나마 만만해 보이죠. 레온 쪽 라인 가주겠습니다. 그래서 라인 빠르게 먹어주고 부시 이용해서 기습 한번 해서 잡아줍니다. 좋아요, 이 정도면. 피해주고 오케이. 가제 뺐으니까 여기까지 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이득이기 때문에 회복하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할게요. 자, 이제 회복이 되었고 바로 들어가 봅시다. 오케이, 이인궁 잘 들어갔죠? 이득. 하이퍼차지 써주고 Good! 방금 엄청 잘했죠? 네, 이제 빠져줍니다. 이렇게 궁극기 각이 나오면 아낌없이 쓰면서 원거리 킬도 노려볼만 합니다. 신화기어를 장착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겹치는 각이 나오면 이인궁 아낌없이 박아서 하차 순환율 많이 올려주세요. 자, 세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가야 되나? <clears throat> 이런 거는 보고 배우지 마시고요. 슈한대 피하고 바로 가볼만 하죠. 아, 데모 부활. 아, 죄송합니다. 이런 실수가 있었을 때 어떻게 라인에 복구하는지 보시죠. 이렇게 계속 맞지 말고 앞라인 하나씩 전진하세요. 그러면은 스튜가 자연스럽게 밀리게 될 거고, 이렇게 각을 줄 수밖에 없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러브샷 하면서 라인 밀어줄 수가 있어요. 오른쪽으로 라인 봐주니까 제가 중앙 가지고, 그렇죠. 이 정도면은 하이퍼차지 순환을 많이 돌렸기 때문에 막 손해는 아니라고 봐요. 잼 상황도 저희가 유리해서 한 번 정도는 박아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하이퍼차지가 한 번에 파괴력이 엄청 뛰어나서 이런 한 번만 중요하게 노려주면 될 것 같아요. Good.
좋습니다. 초반에 진짜 엄청 못한 플레이였는데 잘 살아나왔죠? 마지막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 오티스, 체스터 나왔고, 자, 제시 위주로 조금 잘라주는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상당히 빡세서 이렇게 각 나오면 그냥 째줄게요. 그치. 러브샷 했고, 궁 교환하면 이득인 건 무조건 모티스입니다. 모티스 궁이 진짜 생기는 순간 체급이 엄청 높아져서 피하고 기다렸다가 제시 또 오면 가줄게요. 벽 끼면서 상대 못 내려오게끔 해주고 가끔 겁주고. 그렇지. 여기까지만 합시다. 계속 어그로 끌어줘요, 최대한. 이러면은 팀이 라인 엄청 잘 잡아뒀죠. 제가 어그로 많이 끌고 죽어서 최대한 주어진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찾으면서 플레이 해줘야 됩니다, 모티스는. 나이스. 지금 다 챙기셨고, 몇 개 챙기나?
하이퍼차지.
Nice. 지지. 이렇게 해서 오늘 모티스 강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서 앞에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면서 어떤 부분이 적용이 되었는지 그런 거 찾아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바이.